뭐야? 와! 간다.
간다.
간다. 8층 4, 5, 6, 7. 하늘을 몇 동이 있어? 몇 동이야?
거기야? 거기야?
여기.
여기. 자, 이걸로 해봐.
내가 한번 열어볼게.
응.
어, 오빠 열어.
자.
오!
오.
오! 헐.
오. 오.
와, 화장품이다! 이거 써도 돼? 여기 방 없는데?
오, 예쁘네. 또 오자마자. 또 오자마자.
나는야!
열어줘야지.
정말 너무 예쁜걸? 미치겠다.
오!
아니야.
어.
너무 잘해.
네. 오.
와, 아예 저 친구부터 내릴게요, 천천히.
그렇지.
뭔가 끌려가는데?
그러니까. 여기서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어.
나 엄청 잘해.
아, 너무 잘하네. 오!
내가 한번
특수 특수 효과 받았네.
<laughs> 아. 오, 특수효과 좋아, 좋아.
막 시네마틱으로 동영상 한번 찍어봐라, 시네마틱.
엄마, 나 안고 싶어. 못 앉겠어.
아니, 연나 뛰어야 돼.
뭐야?
야, 아빠 좀 가자. 연희야, 절로 수영해가봐, 엄마 사진 찍어. 친구도.
나 지금 어디를 향해서 보고 있는 거예요? 사람 있어. 불멍 있어.
빵순이.
<laughs>
난 빵을 좋아하거든.
응. 연우 연어 먹을 수 있어?
어, 나 연어 먹잖아.
연어. 네모난 게 멘보샤야, 연우야?
어, 알아. 이건 새우.
또다.
고춧가루가 뭐야? 네? 맛있어? 너무 맛있어?
인생 먹어보는 첫, 인, 일, 처, 인처, 인처. 땡. 있어서 좀 별로야.
응?
나 이런 데 오면 조용히 오고 싶어.
어떻게?
이렇게 그냥 나처럼. 나는 자두고 넌 자두 나이를
커피를 어떻게 하자고?
엄마. 나눠 먹자.
아.
이렇게. 이렇게 됐어.
연우야, 일어나. 연우야. 진짜 깨워봐.
연우야. 연우야.
흔들어봐, 흔들어봐.
아, 나 이거 어디지?